네, 전략적 실적관리를 위한 영업관리자의 소신과 전문성에 관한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스태프 부서의 관리자들이라면 몰라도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는 영업 숫자를 다루는 영업관리자의 위치는 이제 복지부동을 한다고 해서 안정을 담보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경우에 따라 회사를 책임지는 미래의 경영진이 될 수도 있는 자리인데, 만일 여러분들이 사장님이라면 그러한 복지부동을 하는 영업관리자를 그 중요한 중책에 맡기시겠습니까? 하워드 슐츠, 스타벅스 CEO, 세뮤얼 팔미사노, IBM 전 CEO, 또 최지성 삼성그룹 부회장 등 세계 최고의 글로벌 기업을 이끄는 리더들의 공통점은 모두 말단 영업사원으로 출발을 해서 영업관리자 위치를 거친 사람들이었죠. 그리고 이러한 영업관리자 출신들을 주요 경영진에 배치하는 추세는 영업 전문성이 매우 중요한 지금의 패러다임에서 더욱 일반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업관리자인 여러분이 전문성으로 무장하고 합리적인 소신을 피력할 수 있는 CEO 마인드로 무장해야 하는 이유인 것이죠. 실적관리의 출발이 실적 예측이었고 그 바탕이 시장과 고객이었듯이 실적을 달성하는 지표관리의 출발 역시 시장과 고객을 바탕으로 한 전략에 기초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표관리는 평가와 연동되어야 하는 것이죠. 만일 여러분이 내년도 영업 전략의 방향을 신규 시장과 고객을 발굴하는 데 포커스를 두었다면 영업대표들의 활동관리에 초점을 두셔야 할 겁니다. 예를 들어 A라는 영업대표가 신규 시장을 개척하기 위해 B계의 의사결정권자와 약속을 잡고 C계의 견적을 받아내는 식이 되겠죠. 이를 팀별로, 개인별로, 일주일 단위로, 주 단위로, 또 월 단위에 걸쳐서 지표 관리를 하시다 보면 목표 달성을 위한 각각의 영업 단계별 제안 전환율, 또 견적 전환율, 판매 전환율 등을 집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가지고 영업 파이프라인 회의 때 영업 대표들과 하나하나 논의를 해나가시면 되는 거죠.